다음은 조준선입니다. 삼 인칭, 일 인칭, 자주포, 윤곽 이렇게 있는데 이번 패치 일 점 일육 점 일 점 영 길기도 하다. 씨. 네, 패치로 윤곽이라는 게 추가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만드는 거고요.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이게 관건이에요. 자, 삼 인칭 시점, 일 인칭 시점 내가 에임을 어떻게 맞출 건지를 선택하는 건데 이렇게 바, 모양 보시고 선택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원하는 걸로. 마찬가지로 나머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요것도 이렇게 하면 투명화예요. 이거는 투명화입니다. 투명화. 요 밑에 있는 거는 투명화. 저 같은 경우는 다 불투명으로 쓰죠. 네, 이렇게 쓰시면 되겠고요. 일 인칭도 마찬가지로. 네, 여긴 배율이 나와 추가가 되기 때문에 하나가 추가가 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여기서 해야 될 거. 다른 거는 다 괜찮아요. 다른 거는 뭘로 하셔도 괜찮은데 조준 표시기, 맨날에 조준 표시기만큼은 어떤 걸 쓰셔도 상관없는데 장각 관통 표시로 쓰십시오. 네, 이게 뭐냐면 저게 에임을 올렸을 때 내가 관측이 가능한 확률이 어느 정도인지를 계산이 돼서 녹색, 주황색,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는 모드입니다. 그래서 무조건적으로 이걸 쓰시고 그걸 보고서 사격을 하셔도 될 정도로 되기 때문에 이거는 무조건 장각 관통 표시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 모드를 쓰시려는 분들 중에서, 저랑 같은 모드를 쓰시려고 하시는 분들 중에서 제 신호등 모드 밑에 관통 여부가 큼지막하게 동그랗게 뚝뚝뚝 박혀 있는 것들을 쓰고 싶으시면은 저와 동일하게 맞춰주시면 나올 겁니다. 일 인칭도 마찬가지로 저는 똑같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자주포입니다. 자주포는 조준 모드 자동 전환 이것만 빼고 나머지는 다 켜시면 되고요. 이게 뭐냐면 눌러보시면 나오죠? 요 위에 이게 뭐냐면 탄착 시간 거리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빨간색이 뜨면 그 부분에 사격이 불가능하다. 그게 밑에도 나오죠? 여기 탄에도 보시면은 빨간색 점이 생기면 얘는 못 쏜다. 그리고 현재 장전된 탄이다. 그런 게 나옵니다. 여기, 여기 빨간색 생기는 것도 예, 얘가 여기 사격할 수 있다 없다 나오는 거예요. 그다음 시점 배열 표시기, 이거는 여기 내가 이거 자주포 가지고 줌을 얼마나 당겼는지 나오는 건데 이거는 솔직히 켜고도 꺼도 상관없습니다. 네. 그다음 시점 조작은 일반하고 대체가 있는데 이게 대체로 하게 되면은 반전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일반에서는 내가 지금 보고 있는 시점에서 여기서 아래로 내리면 여기 아래 이쪽을 보고 싶어요. 요 탄 있는 쪽을. 그럼 아래로 내리면 일로 가는데 대체로 하게 되면은 자주포 기준으로 되기 때문에 여기서 여기 가려면 올려야 됩니다. 굉장히 불편하죠. 일반으로 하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자주포 시점으로 전환, 자주포 시점, 탄도 시점, 마지막으로 사용된 시점 이게 있는데, 이건 탄도 시점 아까 그 이렇게 탄 뭐 날아가는 모양으로 볼 수 있는 거를 할 건지 아니면 자주포 시점으로 항상 돌아올 건지 마지막 사용된 시점으로 쓸 건지인데, 저는 자주포 시점을 씁니다. 왜냐하면 자주포 시점을 보고 탄도 시점을 들어가는 게 더 낫다고 생각을 해서 항상 자주포 시점으로 쓸 수 있게끔 해놨습니다. 이건 개인 취향. 자주포를 타는 거는 개인 취향입니다. 제가 존중해 드립니다. 하지만 난 쏘지 말아줘요. <laughs> 자, 다음 이번 패치의 꽃, 윤곽입니다. 자, 윤곽. 이거는 탱크의 외형을 이렇게 표시해주는, 원래 기본적으로 이렇게 표시해주는 게 있는데 이거를 좀 더 여러분이 편하게 쓸 수 있게 만들어 놓은 모드입니다. 기본적으로 지원이 되는 모드입니다. 기본이 있고요. 간소화가 있는데 이건 뭐냐? 이 탱크 겉에 붙어 있는 것들이 실제적으로 데미지가 안 들어가는 것들이 많아요. 가짜가 많죠, 가짜. 근데 이거를 다 배제하고 직접적으로 상대방의 장갑만이 보이게끔 맞춰버리는 겁니다. 보시면 이렇게 원래 이렇게 윤곽선이 있던 게 없어져 버리죠. 그래서 상대방의 실질적인 장갑이 보이게끔 해주는 겁니다. 쓰리디 위장이든 뭐든 간에 이렇게 실질적인 장갑이 보이게끔 만들어주는 그러한 거기 때문에 간소화로 쓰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근데 간소화로 쓰면은 단점이 뭔 줄 아세요? 제가 이번에 느꼈는데 이 간소화로 쓰게 되면 주변에 있는 것들 있잖아요. 이게 굉장히 붕 떠 보여요. 좋기는 진짜 좋은데 되게 이질감 들게 윤곽선이 생기는 게 느껴져가지고 저는 아우 좀 적응하는데 시간이 좀 걸립니다. 그래서 이게 너무 좀 그렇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기본 쓰셔도 잘 쏠 수만 있다면 상관없어요. 근데 초보 유저분들은 그냥 간소화 쓰시고 적응하세요. 이게 진짜 베스트입니다. 그 다음에 장애물 렌더링. 이거는 뭐냐? 이거는 성능에 따라서 좀 리소스 많이 먹습니다. 요거 사양 나쁘신 분들은 강제적으로 없음이고요. 사양이 괜찮으신 분들은 이렇게 눌러보시면 나오죠? 얘 관통 가능한, 그러니까 얘 관통 철갑탄 가지고 얘를 뚫고 얘를 뚫을 수 있는 그런 오브젝트들이 있고, 무조건적으로 비파괴가 되는 오브젝트들이 있잖아요. 돌, 집 그런 것들. 그런 거는 이렇게 두 개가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눌러보시면 단색으로 할 건지 무늬 이렇게 X 표시되어 있는 걸로 할 건지 선택이 가능하고, 여기도 이렇게 단색으로 할 건지 무늬로 할 건지, 여긴 빗금으로 다르죠. 똑같이 무늬로 해도 여기는 X 표시, 여기는 빗금 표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똑같이 맞추셔도 되고 본인이 편한 걸로 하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다 꺼놨어요. 왜? 저는 어차피 이제 다 외웠으니까. <laughs> 고인물들은 안 써도 무방한 그 정도의 기능이에요. 하지만 초보분들은 개꿀 기능이다. 개인이 리소스 먹으니까 사양 안 좋으신 잘하시는 분들은 그냥 끄고 하셔도 무방합니다. 네. 이거는 이제 개인 취향 따라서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게 이번 패치로 추가가 됐기 때문에 저는 설정에 대한 설명을 여러분께 드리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됐죠? 설명 다 끝났습니다. 조준선에 대한 설명 끝났고요. 표식으로 넘어갑니다. 표식. 적군과 아군과 파괴된 전차에 어떤 표식을 씌울 것인지가 나와 있는 겁니다. 눌러보시면 옆에 다 나와요. 아이콘, 단계 이런 식으로 다 나오죠. 그래서 플레이어 이름, 내구도 표시기, 이렇게 내구도 표시기면 배경이에요. 그다음에 전차 이름 뭐 이런 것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자동조준 지시선, 이게 자동조준했을 때 이게 삥 하고 이렇게 생기는 게 있고 이걸 끄면 안 보입니다. 그냥 이렇게 에임이 따라간 것만 보여요. 저는 이걸 꺼놓고 씁니다. 이게 방해되더라고요. 그리고 플레이어 이름은 제가 이거는 켜놓는 게 좋아요. 여러분은. 아이콘은 안 켜놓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전차 단계 안 켜놓는 게 좋습니다. 기본적으로 해서는 기본이 있고 적용이 있잖아요. Alt가. 이거 Alt 눌렀을 때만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기본에서는 전차 이름, 플레이어 이름, 내구도 표시기, 그 다음에 요 아래는 선택, 자동조준 표시 지시선은 선택, 그리고 내구도는 이건 뭐 취향이긴 한데 개인적으로 퍼센티지보다는 남은 내구도를 하시거나 현재 내구도 슬래시 총 내구도를 보는 게 좋습니다. 개인적으로 추천은 현재 내구도 슬래시 총 내구도로 통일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게 피통이 다 달라요, 요새는. 옛날에야 뭐 다 동일했는데 지금은 뭐 경화강도 있다, 뭐 야전계량도 있다. 그래서 피통이 다 다르기 때문에 제이의 풀 피통이 몇인지를 알고 싶으면 슬래시가 있는 걸 쓰시면 되고, 네, 나는 지금 현재, 나는 과거 따윈 중요하지 않다, 나 현재가 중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네, 남은 내구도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게 좋은 점이 뭐냐면 지금도 통용이 되는지 모르는데 예전에 예전에는 그러니까 그, 그 equip이 저 경화강 같은 게 없을 때, 체력 늘려주는 게 없을 때 이 피통, 풀 피통을 보고 상대 업그레이드 상태에 왔어요. 이게 뭔 소리냐면 흔, 흔한 예로 피통에 그 부품 업그레이드를 하잖아요, 저 티어들은. 그러면 피통이 달라져요.
피통이 달라집니다. 지금 여기는 없는데 수집 전차에 가면은 전보시험이 되게 무서운 전차였거든요. 그 당시에 얘가 주 포탑이 두 개인데 업포탑을 쓰면 장갑이 약해져요. 그리고 낮은 포탑을 쓰면 업포탑을 안 쓰면 관측 범위가 좁고 회전 속도가 느린 대신에 장갑이 백오십이 밀리미터입니다. 그래서 이걸 쓰면 피통이 칠백삼십, 이거를 쓰면 칠백육십이어서 피 보고 아는 사람들은 어? 쟤 포탑 약하다. 포탑 때려야지? 하고 포탑 패고, 어? 쟤 포탑 강하다. 포탑 말고 딴 데 때려야지? 딴 데 때리고. 그것도 다 가능했어요, 옛날에는. 지금도 가능은 할 건데 지금 워낙에 변수가 많으니까. 네. 네, 라떼는 마리오가 가, 갑자기 갔고요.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하시는 게 좋다. 그리고 받은 피해량은 켜는 게 무조건 좋겠죠. 얘가 피해를 몇을 입었는지 나오죠. 그리고 전차 아이콘을 켜지 말라는 이유는 이렇게 위에 계속 떠 있으면 방해돼요, 오히려. 그래서 기본 상태에서는 꺼놓고 Alt 상태가 따로 있습니다. Alt 상태를 아이콘을 켜놓으면 내가 이 전차, 만약에 모드를 쓰시는 분들이 아이콘을 바꿔놓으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아이콘이 뜨고요. 모드를 안 쓰고 순정을 쓰시는 분들에는 이렇게 탱크 모양이 뜹니다. 그래서 탱크 모양만 뜨게 하시는 게 싫다 하시는 분들 이것도 꺼놓으셔도 돼요. 근데 모드를 쓰시는 분들은 아이콘 갖다가 구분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위에 머리 위에 뜨게끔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전차 단계는 뭐 켜려면 켜고 끄려면 끄고, 개인적으로 전차 아이콘을 모드를 쓰시는 분들은 안 켜는 게 좋고 순정을 하시는 분들은 켜는 게 좋다. 왜? 순정은 얘가 티어가 몇 티어인지 머리 위에 띄는 게 좋을 때도 있거든요. 근데 아이콘 쓰시는 분들은 이게 괜히 아이콘을 가린다. 근데 그 밑에는 똑같아요. 전차 이름, 플레이어 이름, 내구도 표시기. 이건 다 체크하세요. 제가 이 플레이어 이름을 왜 체크하라 그러냐면 솔직히 없어도 돼요. 없어도 되는데 왜 체크하라 그러냐? 클랜전을 위해서 체크하라고 하는 겁니다. 클랜전에서는 탱크가 동일한 게 되게 많기 때문에 공방과 다르게, 그리고 일 점 사를 해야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부르는 명칭이 다 달라요. P를 부르는 사람도 있고 탱크 이름을 부르는 사람도 있고 그 다음에 닉네임을 부르는 경우도 있어요. 닉네임이 외우, 읽기 쉬운 경우에는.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일 점 사를 하기 위해서 클랜전을 할 때는 이걸 켜놓는 게, 플레이어 이름까지 켜놓는 게 베스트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 왜 이걸 꺼놨냐? 공방에서 유저들의 닉네임이 계속적으로 노출되는 게 어차피 그 상태창에 뜨긴 하는데 옆에 그 목록에 계속적으로 눈앞에 보이는 것보다는 안 보이는 게 나아서 꺼놓은 거고요. 여러분은 다 켜놓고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밑에는 똑같이 맞춰주시면 베스트입니다. 그리고 아군 똑같이 맞추세요. 아군 적군 똑같이 맞추세요. 왜? 아군도 적군이기 때문입니다.
뭐라고요?
녹색 적군이죠? 네. <laughs> 농담이고요. 되도록이면 혼동 안 가게 통일하게 맞춰놓는 거예요. 아니면 아군은, 아, 아군은 남은 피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퍼센티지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네, 아군이 아니라 악운이죠. 네. <laughs> 오타임 이거. <laughs> 개소리고요. 네, 파괴된 전차. 이거는 이제 죽은 전차를 표시하는 건데, 이거는 저는 남은 내구도만 표시해 놓습니다. 어차피 얘 총 내구도 필요 없잖아요, 우리. 괜히 눈에 거슬림. 남은 내구도하고 내구도 표시기도 꺼버립니다. 네, 죽은 놈은 필요 없다. 탱크 이름만 봅니다. 아시겠죠? 네, 받은 피해량은 어차피 있어도 필요가 없는 게 어차피 죽을 때 나오는 피통을 그냥 보여주는 거라서, 죽을 때 만약에 백 대 먹었으면 이게 꺼놓으면 그냥 죽으면 없어져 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켜놓는 거고요. Alt 적용은 마찬가지로 다 켜놓죠. 왜냐면은 어떤 탱, 어떤 사람이 어떤 탱크를 타고 어떤 피통을 가지고 죽었는지를 알기 위해서 이거를 그냥 남은 내구도로 하셔도 문제는 없습니다. 네, 그렇고요. 이걸 추천드려요. 저는 개인적으로. 뭐 어디까지나 개인 취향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선택에 맡기겠습니다. 표식은 이 정도입니다. 쉽죠? 넘어갑니다. 다음은 전투 알림. 전투 알림은 피격 방향 전투 기록, 피해 기록, 지도 경계, 전투 보고서 및 임무를 가지고 있는데, 이걸 하나하나 보면은 피격 방향 기본적으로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맨 처음에 시작하시면 이게 진짜 안 좋은 거예요. 이 기본으로 좀 좋게 해주지 왜 이렇게 해놔요. 모르는 사람은 당해야 돼, 월탱은. 그래서 처음에 맨 처음 월탱 시작하실 때 기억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맞으면 이렇게 둥 하고 저, 저 그냥 이렇게 부채꼴만 쫙 뜨고 말아요. 근데 이거 그렇게 하지 마시고 피격 방향에서 고급, 네, 고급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굉장히 세심하게 뜹니다. 세심하게 뜨서 이것도 다 체크하세요. 전부 다 체크하세요. 이게 뭐냐면 눌러보시면은 부품 파괴랑 부상 유발을 빼겠다. 나한테 맞은, 내가 궤도만 맞았으면 아 궤도 맞은 거 뭐 상관없어 하면은 이게 끌 수 있는데 여러분들 다 켜놓으세요. 어떻게 맞았는지 어딜 맞았는지 알아야 되니까. 이것도 아군 공격은 아군한테 맞으면 옛날에는 데미지를 먹었지만 지금은 안 먹거든요. 근데 어떤 전차가 쐈는지 네, 그런 거 보기 위해서 켜놓는 거고, 피해량은 말 그대로 어떤 손상을 입었는지 어떤 데미지를 입었는지. 이건 왜 켜놓으라 그러냐면 내가 입은 피해량도 중요하지만 도탄된 피해량이 되게 중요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
초보 유저분들은 잘 모르지만 우리 이제 좀 연차가 쌓인 유저들은 이 도탄된 데미지를 보고 상대방의 주포의 데미지, 상대 주포 구경수를 예측을 해요. 그러니까 저 전차의 스펙을 외워놓은 다음에 주포가 여러 개인 전차들이 있잖아요. 뭐 이백을 예로 들면 십이 점 팔 센티미터가 있고 십오 센티미터가 있어요. 그리고 그 헬렌전 할 때도 마찬가지로. 네. 그래서 그 맞았을 때 십오 센티미터 주포인지 십이 점 팔 센티미터 주포인지 도탄이 나면은 데미지를 가지고 칠백오십이 도탄이 나면 어, 십오 센티미터, 오백육십 데미지가 도탄이 나면은 어, 십이 점 팔 센티미터, 그러면 제 장전이 몇 초겠다 하고서 그걸로 대응을 하고, 그런 식으로도 정보가 가능하기 때문에 최대한의 정보를 끌어들이기 위해서 피해량을 쓰는 겁니다. 이 도탄된 피해량 때문에 쓰는 거로 보시면 돼요. 사실상 이거는 뭐 중요하지 않아요. 동적 표시는 뭐냐면은 이게 세게 맞으면 세게 나와요. 크게 나와요. 제가 가끔씩 맞으면 억 소리 내잖아요. 그때마다 보시면 피해량이 다를 거예요. 세게 맞으면 피해량 크게 나오고 작게 맞으면 작게 나오고. 이거는 솔직히 꺼놓어도 상관없어요. 네, 꺼놔도 상관없습니다. 전차 정보, 이거는 탱크 어떤 탱크가 쐈는지 나오는 거예요. 이것도 켜놓는 게 좋은 게 정보죠. 하나의 정보죠. 하나의 정보기 때문에 어떤 탱크가 나에게 어떤 탄을 쐈는지, 그리고 저 탱크가 나에게 몇 댐을 줬는지, 몇 댐이 튕겼는지 그런 걸 다 알 수 있기 때문에 전차 이름 나오는 게 중요하고요. 효과 적용, 이거는 이제 맞았을 때 아마 이렇게 딩 하고 맞으면 이렇게 슝 하고 날라오는 것처럼 보일 거거든요. 이건 켜놔도 그만, 끄다 꺼도 그만이에요. 사양 안 좋으신 분들은 끄셔도 됩니다, 이거. 근데 나머지는 다 켜야 돼, 무조건. 동적 표시도 꺼도 되고 이 두 개는 꺼도 되는데 나머지는 다 켜야 됩니다. 아시겠죠? 이 두 개는 상관없지만 나머지는 다 켜세요. 그다음 전투 기록으로 넘어갑니다. 전부 다 체크하십시오. 네, 전부 다 체크하시고 중요한 게 이 받은 피해, 손상 피해, 장갑 활용, 이게 나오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냥 여기서 뭐 받은 피해, 손상 피해 뭐 이런 걸 하는 게 좋은데 내가 몇 댐 먹였고 도움딜 몇 딜 먹었고 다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건 다 켜놓는 게 좋아요. 근데 보시면은 교전정보, 정사정보 이것도 다 켜놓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은 어떤 탱크가 어떻게 줬는지를 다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이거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이거 이거 꺼놓고 이렇게 하면은 의미 하나도 없어요. 이게 중요해요. 월탱 내에서 옵션에서 중요한 거는 정보 써 있는 거는 무조건 중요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월탱 내에서 정보가 써 있다. 정보가 곧 힘입니다. 그 다음에 피해 기록 이렇게 돼 있죠. 이거는 뭐냐면 입힌 피해, 내가 총 몇 딜 먹였는지가 계산이 돼서 나오는 거고요. 장갑 활용, 내가 몇 도탄을 냈는지가 총 계산돼서 나오는 거고요. 도움 피해, 내가 도움 피해를 몇 입혔는지, 뭐 궤도 딜, 그 다음에 스팟 딜 다 포함해서입니다. 같이 합, 합산이 합산. 그래서 나오는 거고, 폭발 충격은 자주포만 있는 거예요. 네. 폭발 피해, 그러니까 내가 옆에 지근탄으로 스턴 먹인 거를 아군이 때리면 따로 또 들어가는 거예요. 일반 전차는 안 뜨겠죠, 해놔도.
그다음 피해 상, 상세 정보, 이걸 언제나 표시해 놓으면 밑에 계속 뜨고요. Alt 적용 Alt 누를 때마다 뜨고요. 표시하지 않으면 이게 안 뜹니다. 언제나 표시를 추천드려요. 그 다음에 전투 기록 유형, 모든 전투 기록 하시면은 이렇게 내가 데미지 먹인 거, 트랙 끄는 거, 도탄 난 거 다 뜨거든요. 전투 성과를 하면은 도탄 난 거, 관통낸 거는 안 뜨고요. 근데 받은 피해를 해놓으면 받은 피해만 뜹니다. 모든 전투 기록을 개인적으로 추천을 드리는데 받은 피해만 해놓으시고 쓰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기는 해요. 네. 여기 밑에다가 띄울 것인지 아니면 딴 데다 띄울 것인지 결정하는 건데, 모드를 데미지 로그 모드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쓸 일이 없겠지만 순정으로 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해놓고 모든 기록 하단 표시해놓으면 여기에 계속 데미지가 뜬 걸로 누적이 되고요. 이거를 모든 기록 해놓고 받은 피해 상단 표시하면 여기에는 그거 뜨고 위에는 데미지가 뜹니다. 개인적으로는 이걸 추천드려요. 순정 쓰시는 분들은. 근데 해상도가 낮으면 이게 위치가 자꾸 바뀌기 때문에 앞 위에 밖으로 삐져나가거나 그럴 수 있어요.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풀에이치디 이상급에서만 사용을 하시는 거를 권장드립니다. 풀에이치디가 안 되시는 분들은 받은 피해 해놓고 모든 기록 하단 표시해놓으면 데미지 로그를 쓸 수 있겠죠. 어때요? 정말 쉽죠? 그 다음에 지도 경계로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지도 경계입니다. 지도 경계에서 벽이, 경계 유형이 있어요. 이걸 눌러보시면 바뀝니다. 그림이. 벽이 있고 점선이 있고 표시하지 않음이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표시하지 않으면 절대 쓰지 마시고요. 맵 끝을 알아야죠, 우리는. 벽도 솔직히 얘기해서 별로 추천을 안 하는 게, 벽이 이렇게 돼 있으면은 내가 이 몸이 반쯤 나가서 밖에서 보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면 굉장히 시야에 방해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점선을 추천드립니다. 네, 개인적으로 점선을 추천을 드리는 이유가 이게 중간중간 비어있기 때문에 밖에 이제 그 포탑이 나가서 사격을 해도 눈에 걸리는 게 없어요, 거의. 근데 있긴 있어야 되니까 점선이 낫고요. 그 다음에 추가 강조, Alt 적용, 항상 강조, 접근시, 강조하지 않음인데 접근시가 제일 좋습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이렇게 안 떠 있다가 접근하면은 이게 강조가 돼요. 여기 미니맵에 조금 더 이렇게 올라오죠, 위로. 선들이. 그랬던 걸로 기억해요. 그래서 접근시로 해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점선, 접근시. 이게 제일 저는 베스트라고 봅니다. 그 다음에 전투 보고서 및 임무. 이거는 이제 원래 기본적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팀 내구도 막대 표시, 내구도 수치 표시, 차이 표시, 이거는 다 켜놓으세요.
이게 없으면 그냥 이렇게만 뜨거든요. 그러면은 상대방의 피가 얼마나 남았는지 모르기 때문에 이걸 다 켜놓으셔야 상대방의 체력이 이 정도 게이지고 몇 정도 피고 우리랑 몇 정도 차이 나는지 이게 나오거든요. 그 다음에 단계별로 아이콘 표시가 이게 십 tier가 몇 대고 뭐 이거 육 tier인데 육 tier, 오 tier, 사 tier가 몇 대씩인지가 딱딱 눈에 보이죠. 그래서 이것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임무 표시는 내가 지금 아까 얘기한 캠페인 있죠. 캠페인 진행 이백육십, 이백칠십구 미션들 깰 때 여기에 이렇게 표시가 되는데, 이건 솔직히 얘기해서 개인적으로는 끄는 걸 추천을 드려요. 리소스도 먹을 뿐더러 이 은근히 리소스 많이 먹거든요. 실시간으로 기록되는 거라서. 그래서 차라리 이걸 표시하지 않고 아까 얘기한 N키 눌러서 보는 게 더 이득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이걸 끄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 설정에 대한 설명이 모두 종료되었습니다. 예, 월탱에서 일 점 일육 점 일 점 영 기준으로 현재 있는 모든 설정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고요. 앞으로 어떤 기능이 추가될지 모르겠지만 추가가 될 때 한 번씩 이런 식으로 여러분께 설명을 드릴 수 있는 기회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도움이 많이 되셨길 바라고요. 여러분의 월탱에 대해서 최소한 남들과 동일한 선상에서 출발할 수 있게끔 여러분이 최대한의 정보를 가지고 정보를 가지고 진행을 할 수 있게끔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여기까지 말씀드린 라텐이었고요. 가보겠습니다. 유바!